중국 선수들 경호대 좀 좋아하는 것 같고. 용병 누코마루.
저 누코마루 선수의 용병이 또 기대가 됩니다.
맞아요.
아무래도 이번 판에는 부익부를 먹어가지고 골드를 좀 많이 확보하는 것보다 초반에 좀 템포를 땡겨가지고 안전하게 3점을 확보해서 다음 판부터 이제 끝낼 기회를 좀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뭔가 매치마다 전략이 있어요. 아가르보이 선수는. 그렇죠?
맞습니다.
캐스 선수는 카타리나를 하나 또 넣어줬고요. 아, 퐁당퐁당이에요. 캐스 선수는. 10골드 이자를 받아가면서 홍련 선수 그냥 네 번째 매치 가기 싫어하는 것
와,
와, 아니
같은데요?
그냥 이번 판에 끝내겠다.
60원이에요.
그냥.
<laughs>
<laughs> 야,
아, 이거는
2-5에 60골드. 와, 네.
높습니다. 굉장히 이번 판에 끝날 확률이.
우주의 기운이 좀 모이고 있어요, 홍리안.
네.
자, 질만하죠?
네.
컨트롤 중인가 봐요.
네.
예.
이길까봐 또 안 넣는 모습이죠.
말자에게 넣어주면서 연패를 이어갑니다.
어?
와.
오, 이겼어요!
야, 이길까봐.
이겼어요! 와!
예. 근데 질 것 같았거든요.
아, 그렇죠!
와, 큰 거 오나요?
예. 낚였습니다.
야!
아, 아,
이야! 누코마루! 큰일 났어요. 트런들 이성을 붙인 후한민데요. 다리우스가 한번 긁어주면서 체력 420을 확보합니다.
와, 세라핀 너무 좋죠.
예쁘게 묻었죠.
근데 또 세라핀이 너프를 먹었는데 그게 이성 세라핀이어가지고 또 일성 세라핀은 또 세죠.
카3 6렙 찍네요.
필요한 건 다 찍었네요.
제일 중요한 기물들을 찍었습니다. 진이성 그리고 세라핀까지 뽑았습니다. 홍리안.
아, 이번 턴에 안 나왔네요, 진템이.
그렇네요. 쌍모를 되게 생겼습니다 지금. 아, 홍리안.
이러면
자, 이쪽은 사미라 이성인데 일성과 만났어요. 먹을만 하죠.
네, 배치는 좀 의도를 했는데 먹을만 합니다.
오, 그런데 안미라가 사이온의 스킬 맞고.
와!
일성 3이라.
오,
와!
와우.
스웨인!
역시 스웨인인가요?
야, 스웨인이
와, 스웨인 캐리로.
야, 큰 거 옵니다.
오, 천상의 축복으로 안정적으로 어차피 니코 하나가 있기 때문에 한 장만 찾으면 되니까.
야, 스웨인 삼성.
와, 스웨인까지 충분히 볼 수 있죠.
아, 아니. 네.
사이온.
자, 유미 넣어주고요.
네.
삼성 작업 다 할 수 있나요?
어?
유미 또 나와요?
유미 사주는 게 맞겠죠? 스웨인이라도?
근데 안 나와요.
네.
어?
네. 어? 어?
오, 좀 배신당하는 것 같은데요?
어? 어?
사미라 니코를?
붙이나요? 네, 스웨인 때문에 조금 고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와!
사미라 붙이고.
와!
와, 유미성.
유미까지! 와! 진짜 이 선수는 진짜 신기하게 먹는 것 같습니다.
네.
오. 오!
오, 사미라가 거학.
와! 와!
아, 딩거 무시하면 안 돼요.
거학딩거!
야,
역시 거학딩건 또 다르거든요.
운수 좋은 날이었습니다.
에, 이거는 원빵 나나요?
아, 누첨지였어요. 누첨지.
와,
체력 4. 이거
확률은 세라핀 아니면 피오라거든요. 어?
자, 거리.
이거 돈을 어? 근데 이거 이러면
자, 이 세라핀 쪽으로 봐야 되나요?
이거 무조건 세라핀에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와!
인피 복원이 아니라 피바 복원이었군요.
와, 피바라기로 좀 안정적으로. 어?
오.
야, 치투.
자, 일단 침장 제대로 맞고요.
어?
안미라.
안미란 또 다르거든요.
네.
어우.
피바 안미라입니다.
와.
잘 썰죠. 잘 썰어요. 안미라.
안미라가 보내주면 주사위가 2개 남거든요.
네. 그런데 두 번째 스킬까지 빠르게 쓴 피오라를 정리 못한다면 평타로 와, 정리가 되겠네요.
아.
치투 선수.
이거 잡아야 됩니다.
와, 진템 그대로예요, 아직도.
아.
와, 아그모 상대로.
잠깐만. 근데 진이 또 2장 남았습니다.
와.
이야, 이거 초밥 가서 먹겠다는 생각인가요?
이거를 참습니다.
체력 4인데?
예, 바로 안미라거든요.
네.
예.
자, 근데 침장 묻었어요.
예.
예, 일단 탈론 띄웠네요.
네.
안미라가?
자, 여기서 잔나가 밀어줄 수 있나요?
안미라.
자, 오리아나가 둘, 셋!
잠깐만, 연계가 너무 좋은데?
와우!
안미라 삭제!
와, 오리아나가. 유미가?
자, 그리고 진 하나 커튼콜.
용론이?
오, 오리아나 실력.
둘, 셋!
꽝!
아니, 안미라 삼성은 쉽게 잡고 탈론 이성은 못 잡았어요.
아이. 예, 회피가 너무 많이 떠가지고.
자, 그래도 샤코 정리.
잠깐만, 이거 국외덴이거든요? 국외인이거든요?
네. 아, 이거 큰일 났는데요.
잠깐만, 이거 스웨인한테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 대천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진지하게. 아, 이거는.
아, 집사 사라졌습니다.
아, 고지가 바로 앞인데.
아, 홍미야.
아, 어?
자, 그리고 아칼리 뭐 삼성 보나요?
아삼?
성배가 둘이네요. 근데 이번에 덧발에.
와, 이거는.
예. 지금 쓴 거 같은데요, 세라핀 이성?
잠깐만, 세라핀?
오!
<laughs> 아, 진짜 잘
아.
아,
참았는데.
성배 루난이 나왔었고요. 쌍지크를 받고 있는 사미라 이성과의 대결. 자, 광호대 후한미.
코그모.
아, 여기서 또 한 번 승리를 거두나요, 후한미?
와.
야, 잘 버팁니다. 중국 선수들이 체력 4로. 그런데 여기서 오리아나가 와, 또 한 번 승리.
와.
대단한데요. 자, 캐스와 만났네요, 후한미.
와, 9레벨.
와.
자, 피오라. 코그모를 녹였고요. 자, 워모그 둘을 갖고 있는 사이온이 앞쪽에서 계속 버텨주고 있는 타이밍입니다. 가렌을 잡아줬고. 야, 이겼어요.
와. 구고라가.
삼성군단을
와.
그런데 여기서 졌어요.
와.
후한미 패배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아칼리 2성, 아칼리 3성을 끝까지 좀 바라봤던 것 같기도 하고.
맞습니다.
아직은 안 죽으니까요.
세라핀이 아직 1성이네요.
아칼리가?
아칼리? 자, 피업 계속 해주고 있죠?
아칼리가.
아, 근데 코그모가 고유
아, 코그모
와.
스택이 쌓여가지고
위치가
아니 이거.
와, 프리딜을 진짜 많이
여기서 한 번 더, 한 번
와.
했어요.
더, 한 번 더 긁었죠?
한 번 더.
오!
여기서
저?
와, 아칼리가.
아칼리!
와.
이야! 아, 봉이스.
오, 봉이스.
자, 봉쇄자는 브라움에게 걸렸고요. 아니 뭐
코그모가!
와.
<laughs>
코그모가 낙사한 것 같은데요?
예, 갈리오와 함께 들어가다 보니까
야, 이번 라운드도 카이사와 아칼리 two carry 조합으로 승리 거두기 직전입니다. 가라보이. 아, 시원하죠?
오코 이성 3짜리 덱. 아, 브라움 이성이 지금 크네요.
야, 저기 데려간 게 오히려 좀 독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어우, 데미지가.
무시무시하죠? 자, 아칼리가 춤을 추고 있고 뒤에서 카이사가 보조를 맞춰주고 있습니다.
코그모가 최대한 오래 버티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진짜 딜을 못 내요.
네. 자, 결국 아가르보이 선수가 3매치에서 1위를 차지합니다.
와.